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천마차의 효능과 천마차 만드는 재료, 만드는 방법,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마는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천마는 뇌세포의 보호 및 활성화를 돕고 기억력과 인지능력 등의 뇌기능 개선에도 좋은 영향을 미쳐서 두뇌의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뛰어난 작용을 합니다. 천마를 꾸준하게 섭취하게 되면 두통이나 현기증 증상을 개선하는 효과 및 여러가지 뇌질환 예방에도 좋은 작용을 합니다. 천마는 또 비타민 보충 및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천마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는 작용을 비롯해서 혈중 지질 농도를 억제시키는 작용을 함에 따라서 혈행 개선 및 혈관 건강에도 이로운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콜레스테롤 보실까요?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지방의 일종입니다. LDL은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져 있습니다. LDL의 높은 수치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고, HDL은 좋은 콜레스테롤로 혈관에서 LDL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행을 보실까요? 혈행. 혈액은 혈관을 통해서 신체의 각 부분으로 이동하는데, 이때 산소와 영양분 공급, 세포에서 만들어낸 노폐물 제거, 호르몬 운반, 외부 유해물질로부터 세포 방어, 적당한 체온 유지, 지혈작용, 신체 내의 항상성 유지 등의 작용을 합니다. 또한 이렇게 혈관의 건강이 증진되는 작용으로 동맥경화나 고지혈증, 고혈압 등과 같은 혈관계 질환 예방에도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동맥경화를 보시겠습니다.
동맥경화는 동맥벽에 지방, 콜레스테롤, 칼슘 등이 축적되어 플라크를 형성하고 이로 인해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만성질환입니다. 천마는 또 항암작용을 합니다. 천마는 암세포의 발생과 증식을 억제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항암작용 및 위암, 폐암, 간암 등의 암을 예방하는 데도 이로운 작용을 합니다. 천마는 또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천마에는 바닐린과 가스트로딘 등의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이 성분들이 세포 조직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항산화 작용을 해줌으로써 세포 노화의 지연 효과 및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보실까요? 항산화. 항산화는 산화를 억제하거나 방지하는 것입니다. 활성산소 보시겠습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생산되는 산소의 일종입니다. 세포나 DNA를 손상시키고 노화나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입니다. 스트레스, 흡연, 오염, 자외선 등의 외부 요인이나 운동, 신진대사 등의 내부 요인에 의해서 생성됩니다. 또 천마는 마비 증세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천마는 예로부터 팔과 다리의 근육이 굳어지고 감각이 마비되는 증세를 치료하는 약재로도 많이 이용되어 왔습니다. 특히 천마를 갈아서 즙의 형태로 섭취하게 되면 몸의 일부가 마비되는 중풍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마는 또 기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천마는 강장을 위한 약재로도 많이 이용되어 왔던 만큼 지친 몸의 기력을 회복하고 활력을 증진시키는 자양강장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자양강장 보실까요?
자양강장은 신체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하고 체력을 증진시켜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자양은 영양을 공급해서 활력을 주는 것입니다. 또 강장은 몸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양강장은 필수 영양소를 제공하고 체력과 건강을 증진시키는 것입니다. 천마는 피부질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천마는 아토피를 비롯하여 습진, 종기, 무좀 등의 여러가지 피부질환을 개선하는 데도 이로운 작용을 합니다. 천마를 갈아서 질환이 있는 곳에 발라주게 되면 증상이 완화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천마는 또 신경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천마가 신경 전달 물질인 가바의 활성을 촉진하는 작용으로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예민해져 있는 신경을 안정시키는 진정작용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가바 보실까요? 가바. 가바는 중추신경계의 주요 억제성 신경전달 물질입니다. 스트레스 감소, 수면 개선, 인지기능 개선 등 다양한 생리학적 효능을 나타냅니다. 천마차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마차를 만들려면은 만드는 재료가 있어야 되겠죠. 말린 천마, 물, 생강, 대추, 냄비, 꿀이나 설탕이 필요합니다. 천마는 가을부터 다음해 봄 동안에 채취합니다. 채취한 천마의 껍질을 벗긴 후에 잘 말려서 수분을 제거합니다. 냄비에 물을 넣고 처음에는 센 불로 끓이다가 물이 끓으면 약불로 끓입니다. 끓인 물에 말린 천마를 넣고 약한 불에서 약 20분에서 30분 정도 우려냅니다. 천마가 충분히 우려진 후에 불을 끄고 차를 식힙니다. 필요에 따라서 생강이나 대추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또 사람의 기호에 따라서 설탕이나 꿀을 추가해서 맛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천마 먹는 방법을 보실까요? 천마차 먹는 방법. 천마차는 따뜻한 상태로 마시거나 차게 해서 마실 수 있습니다. 천마차는 다양한 음식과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천마차의 부작용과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마차의 천마는 체질에 따라서 얼굴이 붉어지거나 울렁거림, 나른한 기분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천마차 섭취량을 줄이고 계속 증상이 나타난다면 섭취를 중단했다가 다시 소량을 복용합니다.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은 전문가와 상담 후에 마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천마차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어지럼증이나 메스꺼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약품을 복용 중인 사람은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혈액순환 개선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더욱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자천재 윤쌤이었습니다.